박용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당대회 치르고 일원이라고 사실은 상임위에 잘 참여를 안 해서요. 이제 보훈처장님께 제가 지금 질의를 드릴 건데, 언론 인터뷰나 이런 등등에서 하신 말씀과 관련해서 우리 상임위에서 의원님들의 지적과 요청이 있었는지는 제가 따로 모르겠습니다만,
예.
최근에 이제 광복회 관련 이제 특정감사를 하시고, 그리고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셔야 될 일이죠. 예하 산하 기관과 단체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면 지적하고 바로 잡으셔야죠. 그런데 너무 불필요한 얘기를 많이 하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광복회 불법과 문제와 관련해서 문재인 정부의 비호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신 근거가 뭐죠?
광복회장의 그 탈법 사례는
그건 잘 알고요. 근거요.
그러니까 제가
정권 비호의 근거가 뭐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탈법 사례는 아시다시피 국회 또 뭐 채용 비리 이렇게 망라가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국회 같은 경우는 그 카페 수익 그 부분에 대해서 보훈처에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요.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신,
국가보훈처가 그 감독 부서인데 그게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 법상으로 안 된다고 했는데 그 광복회장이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그것도 그걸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또 채용 비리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감독 부서인 국가보훈처나 제가 알기로 기재부에서도 이 채용이 원래 12명인데 13명을 더 증원을 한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또 광복회장이 나서서 그걸 또 해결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그게 정권 차원의 비리, 비호의 정권 차원의 근거예요?
아니, 국민들의 눈높이에서 볼 때,
예? 처장님이 지금 이 자리가, 처장님의 자리가 국민들 눈높이 평가하는 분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국민들이 보시지 않겠습니까?
아니, 잠깐만요.
예.
근거를 대라고 그랬더니 국민 눈높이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국민들의 눈높이가 기준이 되지 않습니까?
그게 근거예요?
그렇죠.
전 정권의 비호의 근거가 그거예요?
아니, 광복회장이 그 정도 일탈을 하는데 국가기관도 제지를 못하고,
그거는 혼자 유추시잖아요. 처장님, 혼자의 지금 유추와 근거잖아요.
예. 아니, <laughs> 모르겠습니다.
예?
그거는 국민들이 평가를 하실 거로.
수사기관이세요? 고발해가지고 확인하세요, 그런 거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검찰에서 아마 검찰에서 어차피 수사를 할 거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보훈처장이 정치를 하십니까? 예?
실체적 진실이 밝혀질 건데, 예.
지금 말씀이에요. 보훈처장이 되셨으면 거기에 걸맞게 하세요. 정치하시면 안 되잖아요.
전 정치한 적이 없습니다.
거기서. 그 왜 쓸데없는 얘기들을 하셔가지고 지금 보훈처장이 국회 예산 신청하고 사업 신청하고 국가보훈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셔야 되는데 국회 다수당을 겨냥해서 또 근거도 없이 이전 정부가 비호했다는 등의 망발을 하시면 그거 어떡합니까?
예. 아니, 그거,
그 자기 일 제대로 하시겠어요? 아, 무슨 언론 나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세요. 제가요, 2016년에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처음 정무위에 왔는데 여기 윤주경 의원님도 그때 보셨을 거예요.
예.
아니, 박승춘 보훈처장 때문에 국회가 제대로 돌아가고 그때 보훈 사업 뭐가 된 게 있어요? 지금 박승춘 투하고 싶으신 거예요? 예?
아니, 저 박승춘 처장하고 저하고 비교를 하시면 안 되고, 예.
그러지 마시라. 제가 아니 뭐라고요?
아, 비교를 하시면 안 되죠. 저하고 왜 박승춘,
유추하지 마시라고요. 그러니까 장관께서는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면 들으세요.
아니, 유추가 아니라 국민들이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들으시라고.
예.
문제가 있으면 감사를 하든 고발을 하든 그렇게 해서 근거를 찾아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해야지.
예.
왜 보훈처장이 앞장서서 나팔을 불고 정치를 하고 오히려 국회를 그 정쟁 대립의장으로 본인이 끌고 가려고 그러시냐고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러지 마시라고요. 그렇게 안 하셔도 차분차분히 보훈처장 일 잘하시면 국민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예? 왜 그 쓸데없이 나서셔가지고 여야 정쟁으로 몰고 나가려고 그 한가운데 서서 내가 박승춘 장관이 받았던 주목을 다시 받고 싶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러시면 안 돼요. 진짜 그때 여야 다 피곤했어요. 그러지 마세요.
아니, 저도 우리 의원님, 아니, 보훈에 대해서 여야 구별 없이 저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마시라고요.
예, 그런 걱정, 뭐, 유념은 하겠습니다만은,
그러지 마시라고요. 연속해서 계속해서 하고 무슨 장관이 페이스북에다 글 써갖고 어? 그렇게 하고 인터뷰 또 다 연달아 두 달간에 걸쳐서 하고
아니, 뭐, 페이스북에 글을 쓰면 안 됩니까? 저 정파적으로,
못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뭐예요 지금?
아니, 의원님의
아니 야당 의원이라도
자, 이제 종료하시기 바랍니다.
적절하게 얘기를 하면 그걸 받아들이셔야지 말이야.
아니, 의원님 말씀하신 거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입니다만은 또 그 국가보훈처장으로 할 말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다음.